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멕시코 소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멕시코 소철에 새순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것이 새로 올라온 새순이에요. 더 아기 새순을 보여드릴게요. 땅 밑에서 아주 조금 올라와 있죠? 이곳이 올라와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엔 이런 모습으로 자랍니다. 제가 특히 멕시코 소초를 이뻐하는데요. 여러분 어떠세요? 손가락을 예쁘게 펼쳐놓은 것 같죠? 다시 한번 감상해 보세요. 멕시코 소철, 아주 기르기 쉬운 화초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